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 눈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보는 대로 살지 않고 느낀 대로 살지 않는 내 깊은 곳에 계신 주님 모든 것 이루어 주시네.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 눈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보는 대로 살지 않고 느낀 대로 살지 않는 내 깊은 곳에 계신 주님 모든 것 이루어 주시네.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 눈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n you. 모든 것을 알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 눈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 윤수 선생님 빨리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해 빨리. 아, 날 더워가지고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어?
좋구만. 오. 왜 나한테만 이래? 아, 언제 목사 돼? 이러다 전성준 전사님 먼저 목사 되겠어. 나도 기회만 주어지면 잘할 수 있는데. 민석아, 넌 어떻게 생각하냐?
야, 넌 기타를 잘 치잖아. 그거면 됐지 뭘 더 바래.
사랑하는 우리 꿈의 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이 영악하고 얄미운 전도사가 어떻게 설교하는지 잘 보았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가말래? 나가말래? 괜찮아. 어차피 나갈라 그랬어. 나에게 새로운 삶을 줘서 고마워. 아니, 다른 사람한테는 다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면서 내 기도만 안 들어줘. 나만 무시하는 것 같아. 아,
그래? 난 잘 모르겠는데.
으아! 멍청하고 무능한.
차라리 제우스가 낫겠다. 어디 한번 기도를 들어보라고.
네. 뭐? 누가 지금 나를 부른 것 같은데. 나보다 제우스가 더 낫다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잠깐 일로 와봐. 너랑 할 얘기가 있어. 정말로 네 마음대로 하면 네가 행복해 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좋아. 내가 너에게 나의 능력을 부여해주겠어. 어디 얼마나 행복한지 한번 살아보라고.
아, 기적 무슨 기적이야. 너 하나님 저렇게 생겼어. 배고파 죽겠는데. 아씨. 하늘에서 빵이나 떨어져라. 아유. 뭐야? 뭐야? 씨. 오, 씨. 뭐야? 설마? 이야! 대박! 이야! 대박!
아, 저게 임마. 야, 들어봐.
나?
뭐야?
Electric, electric shock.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아, 별론데. 가볼까? 깜짝이야. 빨리 봐. 아, 못생겨놨네. 그래도 원래 얼굴이 낫겠다. 역시 이게 낫네.
이제가 내 세상이야.
내가 바로 하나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우리 모든 가온누리 학생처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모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반드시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안경 낀 학생들 있나요? 한번 안경 낀 학생들 손 들어볼까요? 네, 전도사님 지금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꽤 많은 것 같군요. 네, 손 내려주세요. 안경을 낀다는 것은 너무나 불편한 일이죠. 전도사님은 중학생 때에는 시력이 좋아서 안경을 끼지 않았었는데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부터 시력이 너무나 안 좋아져서 안경을 꼈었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낀다는 것이 얼마나 불편한 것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도사님은 학교 다닐 때 수업을 들을 때 너무나 피곤해서 쉬는 시간이 되면은 잠을 자야 하는데 이렇게 책상에 엎드려서 잠을 자야 하는데 안경을 끼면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안경을 잠깐 벗어놨다가 수업이 다시 시작하면은 안경을 끼곤 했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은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를 막 해야 하는데 안경을 낀 상태로 축구를 하다 보면은 막 열심히 뛰다 보면 어느 순간 안경이 땅바닥에 떨어져서 땅에서 다시 주워서 안경을 껴야 하는 그러한 불편함을 겪곤 했습니다. 이처럼 안경을 낀다는 것은 너무나 불편한 일이죠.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은 안경 대신에 렌즈를 낀다거나 아니면 라식 수술이나 라섹 수술을 하곤 합니다. 또한 그들 중 한 사람이 바로 전도사님입니다. 전도사님이 20살이 되던 해에 이제 갓 대학교에 입학하여서 학교를 열심히 재미있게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전도사님의 엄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 엄마가 전화로 하는 말이 라섹 수술을 하기 위해서 서울에 있는 한 안과를 예약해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말이 되면 서울에 가서 라섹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갑자기 너무 뜬금없이 학교를 잘 다니고 있는데 웬 라섹 수술? 이렇게 생각해서 너무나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 보니까 라섹 수술을 받으면은 이제 더 이상 안경을 끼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전도사님은 흔쾌히 라섹 수술을 수락했습니다. 그래서 주말이 되어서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 가보니까 전도사님의 엄마와 누나가 기다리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누나도 저와 함께 라섹 수술을 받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저와 누나의 수술 차례가 되어서 수술실로 들어갔는데 정말 너무나 긴장되고 떨리는 것이었습니다. 수술대에 누워 눈을 감지 못하게 고정시킨 뒤에 레이저가 전도사님의 각막을 막 긁는 것을 보는데 너무나 끔찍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술은 3분 정도로 아주 짧게 끝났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문제는 수술을 받는 순간이 아닌 수술을 끝난 뒤부터 집을 가는 순간부터 시작됐습니다. 원래 라섹 수술은 수술을 받을 때보다 수술을 받고 난 뒤에 더 아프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는데 전도사님은 그것을 뼈저리게 체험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뒤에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의 두 눈이 막 붓기 시작하더니 눈을 뜨지도 못할 정도로 눈을 뜨려고 하면은 너무나 따끔거려서 눈을 뜨지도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눈이 막 따끔거리니까 두 눈에서는 눈물이 막 흘러내렸고 전도사님은 두 눈물을 막 질질 흘려가면서 이틀 동안 눈을 뜨지 못한 채 방에서 자면서 누워서 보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체험을 통해 전도사님은 두 눈을 잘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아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앞을 보지 못하는 많은 맹인들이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인 바디매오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고 또한 그가 어떻게 앞을 볼 수 있게 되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 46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이 바디매오는 여리고라는 동네에 살고 있던 맹인이자 거지였습니다. 바디매오는 혼자서는 앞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혼자서는 일을 할 수도 없었고 또한 그 당시 사람들은 그가 앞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그의 죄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저주를 하였기 때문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가까이 하면 자신도 저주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그를 가까이 하지 않았고 또한 그를 몹시 부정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도 먹고는 살아야 하기 때문에 늘 길가에 나와 길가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며 얻은 돈과 음식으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소문이냐면 바로 이웃 동네들에서 맹인들을 나사렛 예수란 사람이 고치고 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는 그 소문을 들었을 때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믿어오기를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사람이 눈을 뜨게 되었다는 말을 듣지 못하였다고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동네 저 동네에서 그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맹인들을 고친다는 소문이 자꾸만 들려오자 그도 조금씩 그 말에 믿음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 소문이 사실일까? 정말 예수라는 사람을 만난다면 나도 앞을 볼 수 있게 될까? 그런 어느 날 그 예수라는 사람이 그가 살고 있는 여리고라는 동네를 지나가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는 마음 같아서는 예수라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 이렇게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의 두 눈을 고쳐주소서. 그러나 그는 쉽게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시대 사람들은 맹인과 같은 장애가 죄 때문에 생긴 것이라고 생각하여서 그를 저주받은 자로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예수님과 같은 유명한 사람이 지나갈 때에 나서는 것을 몹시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했다가는 자칫 잘못하면 더 이상 그들에게 구걸을 하여도 먹을 것을 얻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자신이 눈이 낫게 될 것이라는 확실한 보장도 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계를 포기하고 나사렛 예수를 불러야 하느냐, 아니면 예수를 부르지 않고 비록 눈은 볼 수 없지만 그래도 먹을 것은 보장되는 현재의 상태로 살아야 하느냐. 이러한 고민으로 가득 차 있을 때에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드디어 그 거리를 지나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바디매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갑자기 이렇게 소리치는 것을 보고는 주위 사람들이 그를 꾸짖기 시작했습니다. 야, 이 저주받은 놈아, 조용히 하지 못해? 그러나 그는 굴하지 않고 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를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바디매오가 대답했습니다. 주여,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그 순간 바디매오의 눈이 밝아지는 아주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바디매오에게 나타난 기적은 결코 그 시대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러한 기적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체험하며 그것들을 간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정작 나에게는 나타나지 않는 이 기적을 바라보며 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는 기적을 행하시지 않는 것일까? 나는 지금 너무나 기적이 필요한데 왜 나에게는 기적을 행하시지 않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기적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학교에서 그리고 학원에서 받는 공부 스트레스, 그리고 부모님과 친구들과 선생님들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며 생기는 스트레스 등 앞이 보이지 않고 수많은 스트레스와 문제들이 가득한 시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지내고 있는 청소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도 여러분들의 삶의 기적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기적은 가만히 있어서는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기적은 바디매오와 같이 자신의 전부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찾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기적은 자신이 그동안 사랑해왔던, 가장 사랑해왔던 것을 온전히 내려놓고 예수님을 선택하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또한 기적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찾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학생처 여러분, 전도사님은 라섹 수술을 하기 전까지는 그냥 안경을 낀 상태로 평생을 살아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라섹 수술을 하고 안경을 벗고 나게 된 순간 전도사님은 신세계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편하고 좋은 걸 왜 이제서야 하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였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바디매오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맹인이어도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굳이 앞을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고 그의 삶은 180도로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이 필요 없어 보이고 그냥 지금 이대로 살아도 충분할 것 같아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의 전부를 온전히 내려놓고 예수님을 찾는다면 반드시 기적은 나타나고 그 기적은 여러분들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진정으로 믿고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날마다 기대하며 믿고 따르는 저와 모든 우리 가온누리 학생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우리가 가장 사랑해왔던 것들, 또한 우리의 모든 전부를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만 찾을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